네, 오목렌즈는 이 근시는 가까이 있는 것만 보이고 멀리 있는 게 안 보이니까 가까이에 있는 거를 축소시켜 줘야 하는 오목렌즈를 사용해요. 그러니까
오목렌즈는 빛이 퍼지게 하는데.
근시가 상이 너무 앞에 맺히잖아요.
그쵸. 상이 앞에
그러니까 뒤로 당겨주려고 오목렌즈를 쓰는 거예요.
볼록렌즈는요?
볼록렌즈는 원시를 교정하는 데 쓰이는데 원시는 멀리 있는 것만 잘 보이고 가까이 있는 게 안 보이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가까이 있는 거를 확대해줘야 해서 볼록렌즈를 사용해요. 원시가 너무 상이 너무 뒤에 맺히잖아.
빛을 모아서 이제 상을
네, 빛을 모아서 상을 앞으로 당겨주는 거야.
그래서?
그래서 망막에 맺히게 하는 거죠, 상이. 둘 다.
끝났어요?
네.